안녕하세요. 스펀지마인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제가 오늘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 제가 어제부로 독일어 이십 시간 도전, 독일어 이십 시간 도전을 다 완료했습니다. 다 끝마쳤어요. 어, 제가 이 독일어 이십 시간을 도전을 시작한 이유를 간단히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어, 제가 독일어를 배우기로 한 이유는 그 제가 하는 일이 language trainer고, 그리고 언어 습득의 방법 이런 것들을 팟캐스트나 유튜브를 통해 갖고 제라미 제 파트너하고 같이 이렇게, 어, 안내해드리고 가르쳐드리는 일을 하니까는 나도 한번 그 지금 언어 습득을 시작하는, 한국어 배우는 걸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영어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분들, 그분들의 한번 입장을, 입장이 한번 되어보자. 그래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왕초보로 백지 상태에서 독일어를 시작했는데요. 어, 작년 십일월에 시작을 했었는데 너무 잘 안 됐어요, 공부가. 그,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그 게으름, 그 다음에 하기 싫다, 그런 것들. 그러면서 이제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독일어로부터 내가 점점 멀어지는구나. 이 내가 배우고자 하는 언어에 대해서 입맛이 떨어지고 자꾸 정서적으로, 마음적으로 멀어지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어, 이십 시간, 딱 그 이십 시간만 한번 집중해서 해보자. 그게 시간이 얼마나, 그게 뭐 한 달이 됐든 두 달이 됐든. 그래가지고 그 이십 시간을 갖다 딱 투입을 해, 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걸, 거기에 대한 호기심에 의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다행히도 뭐 두 달 이렇게 걸리지 않고 한 달 만에, 한 이십이 일 만에 이십 시간을 채웠습니다. 여러분 축하해 주십시오. 어, 제가 이십 시간 이 챌린지, 이십 시간 도전을 끝마치고 나서 느낀 건 뭐냐면은, 어, 얻은 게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물론 이십 시간이 언어 습득에 있어서 굉장히 작은 시간이고 아무것도 아닌 시간 같지만은 분명히 얻은 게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일단 제가 배우는 독일어에 대해서 재미가 붙었다는 거예요. 그 전에 막 하기 싫고 정말, 어, 아, 이걸 내가 왜 해야 되나 그런 게으름들, 그런 독일어 공부에 대한 거부감들, 그런 것들이 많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 이십 시간 동안. 그게 제 첫 번째 수확이고, 두 번째 수확은 뭐냐면은 독일어를 듣고 공부하고 이런 일이, 독일어 공부하는 게 습관이 되었다는 겁니다. 제 몸에 이제 배워버렸어요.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버릇이 된 거죠. 마치 그 양치질하는 거, 이빨 닦는 거 싫어하는 애들이 이렇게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닦다 보면은 점점 이빨 닦고 자는 게 습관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돼가는 것 같습니다. 그 두 가지가 제일 컸었어요. 뭐 이십 시간 했다고 해서 제가 뭐 독일어를 갖다가 유창하게 하는 건 아니고, 어, 그렇지만은 제가 이제 예전에 봤던 그 독일어 인터뷰들, 그 영 퍼센트 알아듣던 그 비디오들을 갖다가 딱 다시 보니까는 어? 점점 알아듣는 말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어, 지금 배우시고, 배우시고 있는 언어가 한국어가 됐든 영어가 됐든 간에 아무리 초보자 할지라도, 어, 한번 이십 시간 또는 뭐 삼십 시간 본인이 어떤 아주 작은 목표, 작은 목표를 정해갖고 해보세요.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해 보시면은, 어, 제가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 그 베네핏, 그 두 가지 이득이 있을 겁니다. 약간 재미가 붙고 그리고 습관이 되고, 어, 사실 잘한 것 같아요. 그 내가 뭐 삼 년 안에 독일어를 유창하게 하겠다 뭐 이런 식의 그 비현실적인 목표가 아니라 딱 이십 시간만 해보자. 그런 작은 목표를 세워갖고 그걸 달성을 하니까는 어? 나도 할 수 있구나. 나처럼 게으르고 나처럼, 어, 기억력이 안 좋은 사람도 이십 시간 정도 할 수 있구나. 어떤 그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어, 앞으로 계속 저희 SpongeMind TV 시청해 주시고 저희들 팟캐스트도 있습니다. 음, 이런 거 들으시면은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 아, 한번 나도 해보고 싶다. 한번 이 안에 뭔가 불길이 일어나는 것 같다. 그런 생각 분명히 드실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에 또 제 독일어 공부에 있어갖고 또 전환점이 생기고 또는 보고할 사항이 생기면은 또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